최근에 부동산뿐만 아니라 한국 경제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큰 대박 소식이 하나 있었습니다. 20년간 돈이 여기로 몰린다고 해요.
잠깐 반짝하는 것도 아니고 앞으로 향후 20년 동안 수요를 발생시킬 수 있는 그런 지역에 관한 소식이니까 끝까지 시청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뉴스하고 또 뉴스에서 소개되는 지역은 아, 이거는 기사를 봤어. 그렇지만 이 기사를 통해서 과연 어디가 수혜를 받을 것인지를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삼성에서 무려 300조를 투자하는 곳입니다. 어디냐면요, 바로 용인입니다. 용인에 이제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를 구축을 하는데요. 삼성뿐만 아니라 사실 국가에서도 예의주시하고 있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렇죠. 이건 지역이 아니라 거의 국가 차원이죠. 300조라고 하면. 네.
그리고 이제 14차 비상경제민생회의에서 윤 대통령도 앞으로는 반도체 사업에 보조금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 이렇게도 밝혔거든요.
네네.
그래서 우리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는 사실 삼성의 300조 이 유치와 연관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어딘지 한번 살펴보면은요.
네.
지금 이제 중요한 거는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묶였고 며칠 전에 발표가 났는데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 있는 남사읍과 이동읍입니다.
이 계획이 실행되기 위해서 국가에서 지금 토지 거래 허가 구역으로 지금 규제를 벌써 시작을 했습니다.
위로는 이제 용인시가 있고요.
네.
왼쪽으로는 화성, 그 위쪽으로는 수원, 옆쪽으로는 오산, 평택, 이제 안성 그 사이에 있는 이제 용인시가 선정이 됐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규모이냐면요. 평택 반도체가 축구장 500개 규모라고 했잖아요.
아, 축구장 500개도 상상이 안 가요.
네, 근데 평택 반도체 공장보다 2.5배나 더 큰 규모라고 합니다.
와.
215만 평인 거죠.
215만 평의 기업이 들어서는 거잖아요.
네, 용인에 이제 새로 생기는 곳은 축구장 1000개 이상 되는 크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축구장 1000개.
삼성 이제 평택 사업장을 보시면 고덕 신도시 옆에 이렇게 빨간색 부분이 평택 사업장이고요. 이것보다 한 2.5배 더 큰 이제 사업 부지가 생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공장 한 개 건설당 약 30조 경비가 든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300조라고 하는 거는 거의 10개 공장을 지을 수 있는, 용인에 들어오는 건 이제 파운드리 공장 5개를 지을 예정인 겁니다.
네네. 지금 이게 확정인 거죠?
네, 확정인 겁니다. 지금 저희는 며칠 전에 이 얘기를 접했지만 사실 이 삼성에서 300조 투자를 얘기한 거는 바로 22년 5월 달에 발표를 했었는데요. 저희가 이제 평택편 얘기할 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기사에도 보시면 한 번 뒤처지면 끝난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반도체 시장에서도 이제 메모리 분야 그리고 또 비메모리 분야가 있는데 비메모리 분야 시장이 훨씬 더 큽니다. 근데 이제 삼성 같은 경우는 메모리 분야에서는 1위를 달리지만 비메모리에서는 TSMC가 이제 1위이고 삼성이 2위인데 그 격차가 40% 이상이 나는 거예요.
네네. 아, 격차 크구나. 네.
네, 그래서 2위지만 이 1위를 따라잡으려면 무언가 바꾸지 않으면 뛰어넘을 수가 없고 또 한 번 뒤처지게 되면 이 파운드리 이쪽 분야에서는 거의 끝난다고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큰 결단을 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2년도에 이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각 지자체에서 이 삼성을 데려오려고 정말 많은 노력도 하고 유치를 했는데 유럽이나 미국에서도 러브콜이 왔었어요.
그러니까요. 저도 이거 봤었거든요. 지금 이거는 삼성이라고 하면 다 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유럽하고 미국에서도 오라고 했는데 지금 우리나라를 택한 겁니다. 우리나라에 지금 300조 했다고 하니까 그만큼 우리나라한테 좋은 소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엄청난 소식인 거죠. 그래서 외신들은 한국이 반도체 패권 시장의 전쟁에 동참했다 할 정도로 삼성이 하려고 했던 거는 파운드리 점유율을 높이려고 한 거고 용인을 선택해서 한국이 선정이 된 겁니다. 그리고 또 설명드릴 게 이제 용인을 발표를 하면서 국가산업단지를 또 발표를 했습니다.
네.
이 용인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제 전국적으로 국가산단을 발표를 해서 많은 기업체를 유치한다고 했는데요. 용인 제외한 나머지 15개가 있습니다. 뭐 강원도, 충청, 아니면 충남, 뭐 창원 이런 데까지 지금 발표가 됐는데요.
네네.
국가산단이 발표되기 한참 얘기가 있어가지고 저도 어느 곳이 발표가 될지 굉장히 많이 공부를 했었는데 가장 중요한 차이점이 하나 있더라고요.
네네.
여기서 우리가 이제 개발 호재를 볼 때 어떤 부분을 중점으로 봐야 되는지 이 국가산단을 보면서 좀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어떤 점을 봐야 될까요?
실제로 일단은 들어오는 데가 제일 중요하겠죠.
그렇죠. 지금 반도체 제조 공장이 들어오는데 용인 같은 경우는 이미 삼성에서 300조를 투자하기로 확정이 됐다는 거예요.
아, 확정.
네, 이 확정이 중요한 겁니다.
확정. 그렇죠. 확정이 중요하죠.
그런데 나머지 국가산업단지는요, 국가산업단지를 후보지로 선정은 했지만 자체적으로 또 기업체를 유치를 해야 되고요. 기업체들이 가서 자리를 잡아야 되는 상황이 남아있는 겁니다.
지금 국가산업단지 후보지라고 해서 이거는 어느 지역에 가든지 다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개발을 할 것이다. 충남에서는 이런 개발을 하고 대전은 이런 개발을 하고 다 나와 있지만 예산이 집행되고 기업 이전이 확정되었는지 아닌지를 확인하고 투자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확인한 곳만 투자를 해도 늦지 않는데 호재만 믿고서 투자를 하면 내 기대와 달리 장기 투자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은 호재 있다고 해서 뜬구름 잡기식으로 투자하시면 안 되고 예산이 확실히 집행이 되는지 정말 이전이 확정됐는지 그 부분까지 확인하시면서 투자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300조라는 게 어느 정도 투자 유발이 되는지도 한번 살펴봐야 되잖아요.
네네.
과연 이게 부동산에도 영향이 있는 건지 경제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300조라는 게 이제 인원으로 따지면은요, 160만 고용 인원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160만 명.
예.
네네. 저는 제가 이거를 좀 느끼는 게 뭐냐면, 원전 공사를 할 때 여러분, 공장을 건설하는 기간 동안에도 난리예요, 난리. 지금 평택도 그렇잖아요. 평택도 공장 건설하는 기간에도 그 건설 인력을 수요할 수 있는 주택까지도 되게 힘듭니다. 그래서 건설 인력이 많이 들어오고 나서는 그 다음에 관리 인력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 관리 인력들이 또 기거할 수 있는 그런 주택단지는 조금 더 고급이어야 되고, 그 주택 수요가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여기에서 근무할 수 있는 인력 같은 경우에는 가족들이 다 오기 때문에 뭐 학군이나 여러 인프라까지 갖춰진 곳이 영향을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지역만 봐서 안 되고 이 지역을 넘어서는 효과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 지역에서 다 수용할 수가 없거든요.
정리를 좀 해보면 이제 직간접 생산으로는 300조지만 700조 가까이 투자 유발 효과가 있을 거고요. 고용은 160만 명 정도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용인 삼성뿐만 아니라 나머지 반도체, 뭐 팹리스 소부장, 선도기업 150곳이 또 유치가 된다고 하니까요. 700조를 넘어서 더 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영향받는 주변 부동산도 먼저 한번 짚고 가야 될 텐데요. 우리가 이제 기억해야 되는 건 우리나라 이렇게 20년간 먹거리를 국가에서도 이렇게 신경 쓰고 이렇게 밀어주는 대기업이 삼성전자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삼성전자가 어떻게 행보를 하는지를 지켜봐야 되는데, 지금 현재 삼성전자가 기흥 공장이 있고요. 그다음에 밑에 화성, 그리고 더 밑에는 평택, 그리고 이제 새로 짓는 용인까지 이렇게.
지금 많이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지금 몰려 있어요. 이거 자체가. 기흥.
기흥 같은 경우에는 이제 84년도에 가동이 돼서 부지를 보시면 44만 평이잖아요.
네. 예.
이제 뭐 파운드리를 하고 있고 고용 인원은 12,000명 정도입니다.
네, 화성.
두 번째 화성 같은 경우는 2000년도에 가동이 돼서 48만 평, 이제 기흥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고 고용 인원은 3만 7천 명으로 보고 있고요.
2000년도 가동에서. 네. 네.
가장 최근에 평택 같은 경우는 17년도에 가동이 돼서 12,000명 고용 인원이 있고, 네, 부지 면적은 87만 평인 겁니다.
평택. 네. 네, 부지는 더 크고 지금 고용인원은 12,000명 정도 됩니다.
아직 평택도 다 완공이 안 되었죠.
네네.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용인에 이제 들어가는 거 보면요.
아니, 이렇게 비교하니까 더 와닿아. 44만 평, 48만 평, 87만 평인데 215만 평입니다.
기흥의 거의 5배 수준이잖아요.
네, 이거 5배.
네, 그래서 이제 300조, 그리고 투자 금액도 평택은 60조 원 이상이었는데 용인은 300조 가까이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
네네. 여기는 지금 다 건설 인력이 빠진 다음에 인원을 지금 체크를 한 거고, 300조 이상의 거를 할 때 그 중간에 다녀간 그 인구들까지 한다고 하면 여기는 20년 동안은 참 따뜻한 지역이 될 거다라고 예상이 되는 겁니다.
화성, 평택, 용인 이걸 잘 보시면 삼각축으로 그려볼 수 있을 거예요.
네. 아, 그러네요. 삼각형이네요.
그래서 여기 라인의 부동산 일대는 어쨌든 고용 인구가 몰릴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왜 하필 용인, 한국에서도 용인을 선택했을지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에버랜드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은 왜 용인일 거라 생각하세요? 왜 용인인지를 알면은 앞으로 투자가 이렇게 이루어지겠구나가 한번 정리가 되실 것 같은데요.
네, 왜 많은 입지 중에서 여기를 택했을까?
첫 번째는요, 대규모 폐 위한 전기, 용수 등 사회 간접 자본이 활용이 용이한 곳인 용인입니다.
네네. 그런 공장을 돌려고 하면 전기나 물 쓰는 게 정말 좀 용이하겠네요.
왜냐면 앞에 이제 평택 거 말씀드렸을 때도 제가 표로 보여드렸는데 공장을 짓는 공업 용수가 하루에 22만 톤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용인에 아까 남사면 옆쪽에 SK 하이닉스가 들어오는 곳이 있어요.
네.
근데 SK 하이닉스가 공업 용수를 지원받지 못해서 이슈가 한번 있었는데요. 화면에 보시면 여기가 하이닉스 부지고요.
네.
위로 올라가서 여주에서 공업 용수를 지원받기로 한 겁니다.
아, 되게 불편하네요.
매년 SK 하이닉스에서 여주쌀을 구매해주기로 하고 공업용수를 처음엔 반대를 했다가 이제 허용을 해준 겁니다.
네네네.
그렇다는 것은 뭐냐면 용인 이번에 삼성이 짓는 곳에도 여차하면 이제 또 여주에 쌀을 구매하면서 또 지원받을 수 있겠죠. 네, 어쨌든 인프라 구축 비용이라든지 또 그런 게 있었고, 삼성 같은 경우는 작년에 국가에 유치를 하기 위해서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요. 도로를 확장한다든지 전기 용수 이렇게 하는 부분에 대한 구축 비용을 정부에서 지원하겠다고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발표를 했다가 중간에 좀 뭐 이슈가 있었는지 무산을 하긴 했었거든요. 예산 지원이 안 받았었는데 어쨌든 앞으로도 지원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경부고속도로가 인접해서 교통망 확충이나 또 물류 비용이 절감이 가능하고 화성이나 평택과 연계성도 있기 때문에 물류 비용이 절감이 된다는 겁니다. 이걸 보면서 제가 하나 좀 생각났던 게 뭐냐면요. 지금 인천국제공항을 통해서 물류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경기 남부권에 이제 공항 짓는 이슈도 한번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얘기가 나오고 나면은 경기 남부 국제공항 이슈도 한 번 더 언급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 부동산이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석박사급 고급 인력이 우리나라 반도체 시장에서 정말 중요한 인재들입니다. 그 인재들이 어디 있냐면요. 서울 수도권에 많이 몰려 있습니다. 물론 지방에도 있지만 어쨌든 그 인력들이 모여 있는 곳. 왜냐하면 화성이나 평택 지금 현재 있는 공장, 현재 있는 이제 R&D 센터들이 어쨌든 서울 수도권에 많기 때문에 그게 몰려 있다는 겁니다. 이 남방 한계선이 뭐냐면 대기업의 남방 한계선을 여기로 정했습니다.
어,
이거 정말 중요한 자료인데요.
정말 중요한 자리네요.
서울, 그리고 충북, 세종 이 사이 여기가 대기업에서 바라보는 가장 고급 인력을 확보하기 용이한 최대 마지노선이 여기라는 겁니다.
그 아래 내려가면은 회사를 아무리 좋게 해도 인력 수급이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런 걸 봤을 때 어쨌든 대기업의 남방 한계선을 여기로 보기 때문에 최대 용인을 넘어서는 밑에 좋은 부지가 있더라도 가긴 힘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지금 한계선 아래에 계신 분들은 너무 또 노여워하지 마시고, 이거는 대기업이 선 그어놓은 거지 행크가 그어놓은 게 아닙니다.
영향받는 주변 아파트는 어디일지 한번 봐야 되는데요. 최근에 한숲시티가 들썩인다 이런 기사 보셨나요? 공인중개사분들은 전화가 쇄도해서 정신이 없다 할 정도로 얘기가 나오는 곳인데요.
네.
여기가 예전에는 미분양의 무덤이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미분양이 돼서 한숨시티다 이렇게 불렸거든요.
아, 한숨시티 미분양돼서.
한숨시티다 이렇게 불렸던 곳입니다. 남사읍인데요. 남사읍 안에 있는 곳인데 요 위쪽에 한숲시티가 있는 거예요.
참고로 여러분들 2008년 금융위기 때 용인은 그냥 바로 확 폭락했던 그런 지역으로서 그만큼 사람들이 높게 봤던 지역은 아니었어요. 관심 있게 보는 지역은 아니었는데 그렇게 미분양 나왔던 곳을 과연 어떻게 됐을까?
지금 보시면은 3억대 분양을 해서 계속 3억대 지지부진하다가 이번 상승장 때 다시 올라서 한 5억대까지 찍었었거든요.
네.
그랬다가 지금 한 3억대로 다시 떨어졌던 곳입니다. 제가 한 일주일 전에 조사했을 때는 3억 8천의 최저가 매물도 나왔었다가 지금은 최저가가 한 4억 5천대로 올라오고 있어요.
다시 4억 5천대로.
그래서 정말 5천만 원 1억 뛰었다는 얘기가 맞기는 하거든요.
네네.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다주택자들이 못 사는 시기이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분들이 매물을 걷어들이면서 매물이 많이 없어지면서 호가가 많이 뛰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중요한 게 여기 남사읍과 이동읍이 지금 3년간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묶였습니다. 아파트도 대지 지분이 토지가 있기 때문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받아야 되는데요.
그렇죠.
남사읍이랑 이동읍 같은 경우는 60제곱미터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렇게 되면은 대지 지분이 18평 정도 보시면 되는데요. 재미난 것은 여기 이제 34평이 18평 대지 지분이 넘어간 아파트도 있고요. 아닌 것도 있어요. 그리고 넘어가는 39평 같은 경우엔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되는 곳이에요. 여기도 묶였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지 지분이 적은 것만 이제 33평 정도 되는 것만 거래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투자를 한숲시티 해도 좋은 걸까요? 이렇게 궁금하실 텐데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눈여겨봐야 할 지역입니다.
네. 동탄.
동탄 신도시입니다.
오. 저 이거 완전 놀랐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국가산단이 이거 지정이 되기 전에 어디가 된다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여기저기 말은 많았고 제가 실제 여기 위치를 가봤습니다.
네네.
여기가 남사읍 이동읍이에요. 말은 용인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보시면 에버랜드 여기 있고요.
네.
우리가 생각하는 용인이 이쪽인데 용인 한참 내려가야 돼요.
그러니까 제목은 용인이지만 사실 위치를 보면 다른 곳과 더 직주 근접이 될 수 있는 곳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바로 동탄 이신도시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와.
그래서 실제로 여기 이동 저수지라고, 여기가 이동 저수지인데요.
네.
저수지에서 시범단지까지 자가용으로 30분 안에 도착을 합니다.
30분 아니면 괜찮죠. 이미 또 신도시니까 인프라가 갖춰져 있잖아요.
남동탄까지는 20분이면 도착을 한다는 거예요.
아, 20, 30분 거리면 이거는 괜찮은 곳이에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이제 도로를 어디로 낼지 이렇게 이슈가 있긴 합니다. 그래서 공장이 지어지면은 다시 도로까지 확충을 할 거고요.
네.
뒤에서도 살펴보겠지만 지하철부터 동탄뿐만 아니라 다른 곳까지 도로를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네.
만약에 건설이 된다고 하면 더 빨리 동탄까지 갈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실제 우리가 생각하는 용인까지는 더 멀어요.
실제 용인하고는 훨씬 멀어요.
훨씬 멉니다.
네네. 오히려 가장 수혜 지역은 지금 동탄이다.
이제 옆에 이제 오른쪽에 원삼면이라고 해서 원래 SK 하이닉스가 들어오려고 하고 있는 곳인데요.
네네.
여기도 SK에서 120조 원을 지금 투자하는 곳입니다. 그렇게 치면 사실 용인 밑에 있는 동탄 옆에 SK부터 삼성 거의 메모리 분야의 1, 2위를 다투는 곳들이 여기로 다 몰린다는 얘기입니다.
기업은 부동산 투자에 가장 확실한 호재이고 가장 확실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거는 좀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오히려 다들 용인 한숨 노릴 때 동탄 신도시를 바라본다고 하는 거는 정말 고수의 품격이 느껴집니다.
지금은 한숲이 아니고 넓은 동탄으로 가야 됩니다.
네. 네. 놀라운 게 여러분 뭐냐면요, 동탄 신도시를 우리 여의주님께서 한번 말씀을 해주셨는데, 동탄 신도시가 지금 부동산 폭락장에서 가장 많이 빠진 곳 중에 한 곳이라는 겁니다.
맞습니다.
네네.
네. 그게 또 하나의 투자 포인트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네네.
동탄은 옆에 기존에 지어졌던 동탄 1신도시 그리고 지금 여긴 동탄 2신도시인데요.
네. 네.
위쪽으로는 북동탄, 밑으로는 남동탄이라고 불리고 동탄역이 여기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여기 2번 있는 곳이 동탄역이 있는데요. 여기가 10번 단지가 있는 곳이고 어쨌든 북동탄보다 위치가 빠지기 때문에 남동탄이 조금 더 지금도 저렴한 상태고요.
네. 네네.
그리고 옆에 보면 신주거 문화타운이라고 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는 곳이 있는데요.
네.
가보시면 약간 횡하기도 하고 미분양도 나는 곳입니다.
네.
그런데 나중에 용인이 도로가 어디로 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난다고 하면 여기 신주거 문화타운까지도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지역이라는 겁니다.
네.
지금 동탄 같은 경우는 이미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되어서 거의 다 조성이 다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동탄에 39만 명, 거의 40만 명인데요. 삼성 300조 투자를 하면서 160만 명의 인구 유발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동탄의 4배 이상.
300조가 160만 명의 지금 수요를 발생시키는데 동탄 인구 39만 명 중에 과연 몇만 명이 늘어날까요? 그걸 봤을 때 여러분들이 부동산 시장을 좀 잘 예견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동탄 같은 경우는 이미 입주가 거의 다 끝나고 아까 신주거 제외하고 이미 입주가 다 끝나서 입주 물량이 더 늘어나게 되면 사실 입주 물량이 많아지면 수요가 많더라도 소용이 없잖아요. 근데 이미 다 지어진 상태에서 추가 인력만 들어올 일만 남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동탄에서 어디 먼저 가장 봐야 될까?
대장 아파트.
대장을 말씀드리는 거는 또 하나의 이슈가 있는데요.
네.
학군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이제 대장 아파트를 말씀을 드립니다. 동탄역이 여기 있고요. 위쪽으로는 우남 퍼스트빌, 더샵 센트럴시티, 꿈의 하나그린 이렇게 세 단지를 가장 중점적으로 보는데요. 현재는 지금 13억, 뭐 14억대까지 갔다가 지금은 많이 빠지긴 했습니다. 한 33% 정도 빠져서 이제 우남 33평 같은 경우는 9억 4천 정도에 나오고 있습니다.
33%. 네, 아파트가 20에서 지금 40% 빠졌는데 이 상황을 봤을 때는 동탄은 그래도 많이 빠진 지역 축에 속하는 겁니다.
굉장히 많이 빠졌고요. 이제 남동탄 같은 경우에 뭐 25평이나 이런 좀 입지가 빠지는 곳 같은 경우 보면 분양가까지 거의 갔다가 사람들이 이제 분양가에서 사실 남는 게 없으면 그냥 견디자가 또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거의 이제 빠지는 금액들이 계속 사는 사람이면 분양가보다 1억 손해보고 지금 팔지 않을 거거든요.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이 왔다고 볼 수 있어서 40%에서 지금 실거주 하시는 분들은 또 이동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고요. 9억대에는 또 비싸 보이지만 남동탄이나 다른 곳에 가면 뭐 5억대도 있기 때문에 내가 3억에 전세를 거주했다고 하는 분들은 좀 빠진 가격에서 실거주로 옮기는 타이밍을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탄은 이미 용인뿐만 아니라 사실 교통이 엄청나게 이제 앞으로 발전할 곳입니다. 다들 아시는 GTX-A 노선이 동탄으로 연결될 거고요. 그다음에 인덕원 동탄선이라고 해서 인덕원부터 이제 의왕을 거쳐서 동탄까지 또 연결이 될 겁니다. 정말 많은 도로망들이 동탄을 거쳐가게 되는데요. 동탄이 여기 있습니다.
지금 여기 거점으로 많은 곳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교통 거점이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게 여기 보면 위쪽에 삼동이라고 있고 이 라인을 보시면은요. 원래 이게 안성으로 연결되게 구축 계획을 잡았다가 2월 달에 이제 용인에서는 삼동에서 2동 남사까지로 바꿨습니다. 네, 이걸 보시면은 용인 삼성이 어디 들어온지 이미 라인이 어느 정도 확정되지 않았을까.
네, 그러네요. 지금 거기 삼성이 들어갈 곳으로 이 라인을 틀었네요. 그죠?
호재 받는 지역은 경기도 광주도 지금 도로가 이제 굉장히 열악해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삼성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 사람들이 동탄뿐만 아니라 교통이 좋아지는 이제 경기도 광주로도 갈 수도 있고 또 좋아지는 다른 지역까지도 여파가 있을 수 있겠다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이 어쨌든 생길 지역, 이 수요가 발생되는 지역을 보시고 그 다음에 교통망까지 같이 보신다고 하면 집값 영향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그 부분도 지켜보시면 아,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가는구나. 왜냐하면 부동산 가격은 항상 합리적으로 형성이 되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건 사전 타당성 용역을 추진해야 되는 거여서 확정적인 게 아닌데요. 왜 이걸 말씀을 드리냐면 보시면 알겠지만 일자리를 따라서 교통도 다시 또 바뀌고 있는
아, 그러니까요. 어차피 수요가 나오는 곳에 교통도 놓아져야지 정말로 원활하게 되는 건데 사람이 안 다니는 곳에 놓을 이유가 없잖아요. 예, 그런 곳은 효과도 없고 해봤자 적자투성이 되기 때문에 항상 일자리가 도로를 바꾸는 힘도 있습니다.
정리를 좀 해드리면 용인은 L자 반도체 벨트라고 해서 용인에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반도체를 유치하기 위해서 정말 능력이 좀 뛰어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미 용인 밑에 남사업 생기기 전에도 L자형 반도체 벨트를 계획하고 있었고 이걸 보시면 동탄이 가장 먼저 수혜를 받겠지만 위로는 원래부터 좋았던 수지, 분당, 뭐 수원까지도 이제 여파가 있을 거고요. 또 위쪽으로 광주, 뭐 이천, 밑으로는 평택에 거주하시는 분도 동탄까지 거주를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연결될 거고요. 또 안성, 이렇게 전체적인 모든 지역까지 다 영향을 주는 사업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그냥 한 지역 한 지역 가장 가까운 지역부터 어디 어디가 영향을 받을 것인지 그런 부분도 교통망까지 학군까지도 좀 포함하신다고 하면 조금 더 합리적인 투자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토지도 샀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토지 투자의 주의점 간단하게만 제가 두 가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 부지가 남사읍이랑 이동읍의 토지거래 허가구역 묶였지만 대략적인 모습은 보여줬지만 어디인지 정확한 위치는 아직 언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부지 위치가 나오기 전까지 급한 투자는 하면 안 됩니다. 다른 지역을 봤을 때도 수용 부지랑 아닌 곳 차이가 2배 이상 나더라고요. 오히려 밖에 있는 곳을 사면은 2배 이상 더 투자 수익이 나기 때문에 그 위치까지도 한번 보셔야 되고, 또 우리가 그 위치가 어디 선정이 되는지에 따라서 거주라든지 아니면 상권이라든지 또 바뀔 거기 때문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으로 하지 마시고요. 비싼 돈 주고 샀는데 이게 수용돼 버리면 내 가격, 샀던 가격보다 더 적은 금액이 보상될 수도 있다고 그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23년 3월부터 26년까지 지금 3년간 묶여 있을 건데 추가로 또 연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 장기적으로 내 돈이 묶인다는 것까지 고려를 해야 돼서 신중하게 투자를 해야 되고, 토지거래 허가가 묶이면 당연히 거래도 안 될 거고, 그럼 가격은 지금 뛰었더라도 다시 또 하락할 수도 있다는 점까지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부동산 상승장에서 항상 가격이 오르게 되면 규제가 들어가잖아요. 규제가 오르는 데는 투자자가 돈을 넣을 수가 없는 곳이기 때문에 거기는 사실 투자 대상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일 예상이 되는 지역은 부동산 고수 같은 경우에는 좋아하는 투자가 아닙니다. 그거는 누구도 살 수 없고 나도 돈을 뺄 수도 없고 이렇게 묶여버리는 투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유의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또 하나 팁을 드리면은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어도 경매는 또 허가를 안 받아도 되잖아요.
네.
그러면 앞으로 또 이 지역대 경매까지 챙겨보시면 투자 포인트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를 하면 오늘 말씀드린 이 300조 투자는 20년간 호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지켜봐야 되고요. 단일 단지 기준으로 세계 최대 규모라는 겁니다. 이것도 알고 가셔야 되고요. 부지 확정까지 아직 안 됐지만 지금은 확정 단계라고 보셔야 되고, 우리는 지금 투자를 하지 못하더라도 착공할 때 모든 게 여기 용인에 완전 바뀔 겁니다. 도로부터 상권 모든 게 바뀔 거여서 착공 단계, 그다음에 완공 단계까지 지켜봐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보셨기 때문에 착공 단계 때 남들보다 더 빠르게 좋은 물건을 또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게 300조라고 하는 게 내일 당장 집행되는 게 아니라 앞으로 20년에 걸쳐서 천천히 한 단계씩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지금 서두르지 않으셔도 돼요. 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부동산을 볼 때 부동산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감으로 절대 하지 않고 모든 이 뉴스 데이터에 근거해서 그리고 과거의 경험치까지 갖고 와서 그걸 놓고 합리적으로 소비자라면 어디를 택할 것이고 어디라면 이 정도면 적당해 라고 생각하면서 그 입지를 좁혀가는 겁니다. 아마 오늘 부분이 여러분들 투자를 하실 때 좋은 지표가 될 수 있고 좋은 참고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영상을 본 사람과 안 본 사람은 앞으로의 5년의 자산이 차이가 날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그렇죠. 네.
또 삼성 300조 투자라고 하는 거는 부동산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정말 돈이 몰리는 이제 호재이기 때문에 꼭 계속 챙겨 보시면서 앞으로 투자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